Recording in progress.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아침 우리를 깨워 말씀 듣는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순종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의 열매가 우리의 삶에 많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오늘 그렇게 5월 첫째 날을 시작하는 우리 봄빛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바르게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본문 말씀은 다니엘 3장 1절부터 6절입니다. 다니엘 3장 1절에서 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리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의 요청에 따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바벨론 각 지방으로 흩어집니다. 3장 말씀은 흩어진 곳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어떠한 일을 하는가 이걸 보여줍니다. 이들은 앞으로 맞이할 유다 포로에게 올바른 신앙을 가르치고 훈련하게 될 텐데 포로로 끌려올 유다 백성이 어떠한 사람들이냐? 고국 땅에서 우상숭배에 찌들었고 수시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가 망한 것이고 바벨론에 끌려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들에게는 제대로 된 말씀 교육, 제대로 된 신앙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흩어져야 할 필요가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포로로 끌려온 자체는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으니 이제는 회복의 은혜가 시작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심판 이후 회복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끌려온 순간부터 회복의 은혜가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포로로 끌려오는 자체는 감사한 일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은혜는 공짜인데 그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지켜내는 데에는 엄청난 희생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공짜입니다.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그 은혜는 공짜예요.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귀한 선물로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 은혜에 대해 감사하고 감동하고 감격하는 것, 즉 은혜를 지켜내는 데에는 엄청난 희생과 수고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일에 기여한 거 없지요. 여러분 중에 혹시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시도록 좋은 말로 권면해 드린 분 있습니까? 예수님의 채찍을 한 대라도 나눠 맞으신 분 계십니까? 예수님의 사지에 박힌 못 중에 하나라도 대신 맞으신 분 있습니까?
혹시 우리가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죄인인 우리는 그저 우리의 죄값으로 그러한 일을 당한 것일 뿐 그 자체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오직 완벽한 의인이자 동시에 완벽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우리 대신 죽어주셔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구원에 대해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원은 공짜로 받은 선물입니다. 은혜예요. 너무나 값진 것을 값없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날마다 감사하고 감동하고 감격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귀하게 여겨야 한다. 이 사실을 모르는 분은 없어요. 다들 잘 알지만 아는 것만큼 안 되는 게 감사, 감동, 감격 아닙니까? 어느 순간부터 구원받은 사실이 별로 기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 왜 우리가 기뻐하지 않는가? 기쁨을 빼앗겼기 때문은 아닐까요? 그 기쁨을 누구에게 빼앗깁니까? 내가 범하는 죄에게 빼앗깁니다. 죄에게 기쁨을 빼앗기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범하고 그 죄를 올바르게 회개하지 않은 채 방치하면 종교라는 타성에 젖어서 신앙생활을 한다고는 하지만 그 안에 기쁨이 없습니다. 은혜를 은혜답게 여기려면 구원의 기쁨이 있어야지. 그래야 감사하고 감격하고 감동할 텐데 기쁨이 사라져버려요. 가장 큰 이유가 죄 때문입니다. 죄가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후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 죄성을 이기지 못하고 죄를 범한다고 해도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기쁨은 사라집니다. 죄를 범하면 기쁨이 사라져요. 확신도 사라집니다. 다시요. 구원받은 후에 죄를 범한다고 해도 구원 자체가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구원받았다는 확신 사라지고요. 기쁨이 사라집니다. 만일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는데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간다? 그렇다면 내가 받은 구원이 가짜이거나 그게 아니라면 내 삶에 뭔가가 심각하게 고장났고 고장난 채 아주 오랫동안 타성에 젖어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은 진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진짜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 진짜라면 여러분은 죄와 싸우려 할 것입니다.
죄 짓고 나면 기쁨이 사라지는 걸 체험하기 때문이지요. 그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기 때문에 죄 따위에 빼앗기고 싶지 않아서 죄와 싸우려 할 것입니다. 이게 진짜 구원받은 사람의 특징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죄와 싸우려 하지도 않고 죄를 짓고도 별로 감정이 힘들거나 그렇지도 않고 그냥 몇 분 찝찝한 느낌 갖다가 쉽게 잊어버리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 진짜인지 아닌지 심각하게 의심해야 됩니다. 아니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뭔가가 심각하게 고장난 거예요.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은요, 혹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넘어졌다, 그 마음의 기쁨이 사라지는 것을 체험하고 죽을 것 같은 아픔이 찾아오는 것, 그걸 느끼기 때문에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다음부터는 죄와 싸우겠다 다짐하는 겁니다. 그 기쁨을 잃어버리는 게 얼마나 죽을 것 같은지를 알기 때문에. 다윗이 밧세바를 겁탈하고 그 사실을 감추려고 우리아를 살해했습니다. 밧세바에게 임신된 아이가 태어나기까지 9개월 동안 다윗의 마음에는 근심, 염려, 죽음의 공포가 수시로 찾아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걸 외면해요. 직면하기 싫거든요. 괴롭거든요. 결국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을 질책합니다. 그때 비로소 다윗이 식음을 전폐하며 회개 기도를 하는데 다윗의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여, 내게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여 주소서. 다윗은 구원이 사라진다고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구원의 기쁨이 사라진 것을 그 9개월 동안 체험했습니다. 기쁨이 없는 삶을 제대로 느낀 거지요. 그게 얼마나 괴로웠는지 나단 선지자의 질책을 받자마자 소리 높여 울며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여 주십시오. 제대로 된 구원을 받았다. 그 사람이 죄를 범한다. 1차 결과물은 구원의 기쁨, 감격, 감사 사라지는 것입니다. 괴로워요.
다윗의 회개 기도가 시편 51편에 나오는데 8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죄를 범하고 뭉개놓고 대충 살아온 그 9개월의 시간이 얼마나 괴로웠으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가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십시오. 너무 괴로웠던 거예요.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다윗은 뼈가 부러지는 것 같은 고통을 느낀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회개할 테니 주님 저에게 즐거움을 주십시오. 멈추고 싶은 거지요. 그동안 회개하지 않은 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의 더러운 죄악 직시하고 싶지 않아서, 직시하면 괴로워서 그렇게 한 겁니다. 어두워질 대로 어두워진 마음 상태 내버려뒀습니다. 그래서 기쁨이 없고 고통의 상태가 계속되었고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못하는 참사가 그의 삶에 벌어진 것입니다. 11절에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자칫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시고 자기가 지켜본 바 사울에게 하셨듯이 하나님이 자신에게도 악령을 부리실 수 있다는 거 다윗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어요. 주님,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를 회개하지 않은 채 오랫동안 방치해두면 구원받은 사람에게서 성령님이 소멸됩니다. 성령이 떠나시진 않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영원히 함께 하시지만 아무것도 못하십니다. 마치 안 계신 것처럼 성령님의 역사가 소멸돼요. 그게 어떤 상태냐면요. 구원의 기쁨이 없고 감격이 없고 감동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그냥 타성에 젖어 종교 생활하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도 목사 될 수 있고요. 집사, 장로, 권사, 직분 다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성령 충만을 보장하지 않고 그게 신앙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 잘 알지 않습니까? 다윗이요, 기름까지 부음받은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하지 못해요. 죄 때문이지요. 죄와 싸우지 않아서. 그래서 구원의 기쁨을 날려버렸습니다. 죄와 싸워 이기지 못해서 성령이 소멸되었어요. 그러다가 나단의 질책을 듣자 이젠 더 이상 감출 것이 없으므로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자신에게 기쁨이 없었다는 거, 무척 괴로웠다는 거 인정합니다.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렸으니 하나님, 그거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성령님이 소멸되었지만 아예 걷어가지는 말아달라고 절규합니다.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물론 구원받은 사람도 죄를 범하지요. 항상 죄와 싸워 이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육신에 져서 죄를 범하는 순간 구원은 사라지지 않더라도, 성령님이 떠나시지는 않더라도 기쁨이 사라질 수 있다. 성령님이 소멸될 수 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은혜를 지켜내는 방법은 죄와 싸우는 거예요. 내 안에 기쁨이 있어야 은혜를 은혜로 여기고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셔야지만 내가 은혜에 대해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죄와 싸워야 돼요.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지 않습니다. 성령님이 대신 싸워주시지 않아요. 우리가 싸워야 되는 거지요. 갈라디아서 5장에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쭉쭉 나열되어서 우리는 총 성령의 9가지 열매라고 말하지만 사실 성령의 열매는 딱 하나, 사랑입니다. 9가지 열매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한 가지 열매에 나머지 8가지 특징이 담겨 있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열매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 사랑과 희락과 이렇게 나가니까 사랑의 첫 번째 특징이 희락, 기쁨인 거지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가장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그 열매를 받아 누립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첫 번째 열매가 바로 희락, 기쁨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희락이 없다, 기쁨이 없다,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 그러면 그 원인이 무엇인가? 죄 때문이더라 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받은 구원은 공짜예요. 하나님이 거저 주셔요. 그런데 그 은혜를 지켜내려면 죄와 싸우는 희생을 치러야 합니다. 죄와 싸우는 게 왜 희생이냐면요, 우리가 죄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내 욕망 희생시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 쉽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믿어 구원받은 사람이 다시 죄를 범하고 떠나려고 하자 너희가 죄와 싸웠으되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않았다라고 지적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된다는 뜻이지요. 그래야만 기쁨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포로로 끌려오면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회복 은혜가 시작됩니다. 거저 주시는 은혜입니다. 공짜 은혜예요. 하나님이 이 포로들을 회복시켜 주셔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회복의 은혜를 받아 누릴 그들에게 죄와 싸우는 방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은혜, 그 놀라운 기쁨을 지켜내도록 죄와 싸워 이기는 전략, 전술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것을 위해서 그들은 바벨론 각 지방으로 흩어져야 했고, 다니엘은 그게 하나님의 뜻임을 알아서 그들을 지방 장관으로 세워 뿔뿔이 흩어달라고 느부갓네살 왕에게 요청한 겁니다. 죄와 싸워 이기도록. 그동안 유대인들이 죄와 싸워서 백전백패했기 때문에, 그래서 포로로 끌려왔으니 이제 새롭게 세워질 나라, 다시 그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세워질 나라에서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다니엘이 알았던 거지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그 백성에게 훈련합니다. 죄와 싸우는 방법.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 따위에 관심 없으세요. 여러분 부유해지고 하는 거 조금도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과연 이 은혜를 은혜로 여기느냐, 구원의 기쁨을 지켜내기 위해 죄와 싸워 이기느냐, 여기에 하나님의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 성령 충만을 간구하고 유지하고 성령님이 맺어주시는 사랑, 그 열매의 첫 번째 특징 희락이 내 삶에 나타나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다니엘 3장은 이를 위해 바벨론 곳곳에 흩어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어떻게 죄와 싸워 승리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그 신앙으로 앞으로 끌려올 유다 포로들에게 가르칠 겁니다. 죄와 싸워 이겨야 한다. 우리는 이들의 전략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모르시지 않을 겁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들어간다. 모르는 분 어디 있어요? 그런데 왜 그들이 풀무불에 들어가는지를 알아야지요. 뭐 때문에 그들이 죄와 싸워 이깁니까? 생과 사의 갈림길에서 이 세 사람이 선택하는 그 길, 왜 그 길을 선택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지켜내기 위해서입니다. 기쁨을 지켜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지켜낸 기쁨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백성에게 올바른 길을 가르치고 제시해야 할 교사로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은 과감하게 치열한 싸움 한복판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도전하십니다. 죄와 싸워라. 너희가 받은 구원의 기쁨 지켜내라. 여러분, 여러분이 받은 구원을 생각하시면 기쁘십니까? 막 기뻐서 어쩔 줄 모르세요? 처음 구원받았을 때는 기쁘셨겠죠. 다 잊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주님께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하세요. 죄와 싸우셔야 됩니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과의 소통을 가로막는 죄, 우리 싸워 이겨내야 됩니다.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